스윙 동작 같은 경우는 데드리프트는 우리가 양발 사이에 케틀벨을 두도록 하고 섰는데 스윙은 한 발 뒤로 서주면 돼. 그리고 방금 데드리프트로 섰던 그 넓이 정도, 내가 서 있을 때 편안함을 느끼고 하지 전체 힘을 잘 줄 수 있는 정도의 넓이, 그리고 발가락 방향을 찾아서 서주면 되고, 자, 똑같아. 시작 자세는 길게 척추를 늘려주고, 그리고 엉덩이를 여덟 시로 밀어내면서 무릎을 오픈시키고 발바닥을 전체 체중을 맞게 분산시켜주면 된다. 엉덩이를 뒤로 미니까 뒤꿈치로 체중 실리는 거 아닌가요? 할 수 있어. 아, 맞지. 엉덩이가 뒤로 밀리기 때문에 체중이 뒤꿈치 쪽으로 좀 실릴 수는 있어. 하지만 동작을 할 때 발가락이 들린다, 혹은 이 앞꿈치가 들릴랑 말랑 하는 느낌이 있다. 그러면 우리 하체라든지 이런 무게중심이 한쪽으로만 실리기 때문에 효율적인 힘을 낼 수가 없다. 어, 우리는 많은 근육들을 한 번에 동원시켜서 쓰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무게중심 또한 발바닥 전체의 체중이 같이 실려있는 것을 만들어야 된다. 엉덩이를 뒤로 밀더라도 너무 뒤꿈치로만 체중이 가지 않게 주의를 해줄 필요가 있어요. 스윙의 첫 번째 시작 단계, 하이크 패스라는 동작을 할 수가 있는데 아주 심플해. 뒤로 한번 당겼다가 원래 케틀벨이 있는 지금 위치까지 사뿐하게 내려오면 돼. 지금 케틀벨이 있는 위치가 가상의 X자나 꼭지점이 있다라는 거를 내가 상상을 하고 거기서 세팅을 한 후에 숨을 들이마시고 당겼다가 사뿐하게 내려놓으면 된다. 자, 한 두 번 정도 보여주면 손잡이를 기울여서 살짝 부러뜨리고 호흡을 채우고 이렇게 하면 케틀벨 스윙의 첫 시작, 그러니까 케틀벨이랑 처음에 조금 스윙과 친해지는 단계라고 보면 돼. 무게중심이라든지 내가 당겨지고 가고 하는 상황에서 어, 맞추는 연습을 한번 해보는 거야. 두 번째는 뒤로만 당기는 게 아니라 앞뒤로 흔들릴 때 중심점을 맞추고 그 상황에서의 안정성들을 한번 느껴보는 거야. 자, 이거는 팬듈럼 스윙이라는 동작인데, 자, 똑같이 자세 취하고 호흡 들이마시고 당겼다가 후. 자, 지금처럼 시계추가 왔다 갔다 하듯이 이 케틀벨을 앞뒤로 움직여 주는 건데, 그 과정에서 내가 케틀벨이 뒤로 가게 됐을 때 내 몸도 뒤에 있으면 넘어질 수가 있겠지. 혹은 앞으로 갔을 때 중심이 앞에 있으면 꼬꾸라질 수도 있겠지. 그래서 어, 반대되는 무게중심도 한번 느껴보고 케틀벨이랑 더 아까보다 많이 친해지는 구간이라고 보면 된다. 팬듈럼 스윙을 하다가 아까 데드리프트 하단 구간에서 어, 시작 자세에서 힘차게 발을 밟아 일어났던 동작을 섞어주면 그게 스윙이 돼. 자, 시작 자세 잡고 호흡을 채우고, 자, 팬듈럼 스윙을 세 번 하고 그 후에 한번 확 일어나는 동작까지 보여줄게.
마지막 네 번째 때 힘차게 지면을 눌러서 내 상체랑 하체가 쫙 하고 펴지는 그 상황을 만들었다가 내려놓는 거를 스윙이라고 하는 거야. 스윙 자체를 하나씩 끊어서 하는 것도 또 이 연습, 기술 연습에 아주 도움이 되는데 그거를 한번 보여줄게. 다섯 개를 할 건데 연달아 다섯 개를 하지 않고 한 개씩 끊어서 내가 힘을 쓸 때 그런 것들을 어떻게 쓰는지를 스스로 인지하면서 한번 해보는 거야. 자, 호흡 들이마시고. 지금 나는 하면서 동작이 다섯 개가 조금씩 다 달랐다라는 걸 느꼈는데, 사실 이렇게 끊어서 하는 움직임에서 제일 중요한 건 이 동작의 다섯 개가 어떤 하나의 선처럼 같은 느낌으로 연결이 되는 것을 연습을 해주면 된다. 올라왔을 때 이 주먹의 위치가 어깨보다 위에 있으면 우리가 어깨를 눌러주고 복부에 힘을 더 실어줘야 되는 광배근에 힘이 빠지게 돼. 그래서 올라왔을 때 헐랭이처럼 팔을 높게 들어올리는 것이 아니라 주먹의 위치가 최대한 어깨 정도 선까지 올라가고 여기서 꾹 눌러주는 힘으로써 이 올라가는 힘을 통제할 필요도 있어. 그래서 내가 굉장히 힘이 세고 혹은 케틀벨의 무게가 너무 낮더라도 올라가는 힘을 스스로 끌어내려서 눌러주거나 케틀벨 무게를 올려서 내 수준에, 내 힘에 맞는 어, 텐션이 나올 수 있도록 해주면 된다. 그래서 이렇게 끊어서 한 개씩 됐다 그러면 세 개 혹은 많게는 한 다섯 개 정도까지 스윙을 연습해 보는 거야. 연결시켜서. 그래서 세 개 먼저 한번 보여주면 이런 식으로 상하체가 순식간에 파워 있는 힘으로 펴지는 동작들을 연결시켜 보면 된다.
그 치읓 소리 내서 뱉는 게 케틀벨이 이렇게 날라왔을 때 추 하고 뱉으시는 거예요?
음. 음. 아까 얘기했던 이 파워 있는 움직임을 요 할 때는 이 상체랑 하체의 힘들을 서로 연결시켜 줄 수 있는 이 몸통에 아주 중요한 안정성이 굉장히 중요하게 되는데, 보통 우리가 호흡할 때 후 혹은 하라는 느낌으로 호흡을 하게 되는 경우도 있잖아. 그게 안 좋다, 나쁘다라는 게 아니라 이런 파워 있고 강한 움직임 안에서 호흡을 후 혹은 하 하게 되면 뭐 의도적으로 복부에 힘을 줄 수는 있겠지만 실질적으로 엄청난 타이트한 힘은 안 들어갈 수도 있어. 그런데 이런 소리, 치읓자 발음을 뱉어주는 경우에는 훨씬 더 이 복부 근육들이 순간적으로 강하게 힘이 들어오는 것을 느낄 수가 있거든. 그래서 치읓자 발음 소리를 보통은 네 개 얘기를 하고, 호흡을 한번 뱉을 때 얼마나 뱉어야 되는 것인가. 기본적으로 코로 들이마시는 깊은 호흡이 처음에 마셔질 때 백이라고 한다면 그 중에 혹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오 퍼센트 정도 그렇게 호흡을 뱉어주면 돼. 백 퍼센트 마셨으니까 백 퍼센트 다 뱉어야 되지 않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백 퍼센트를 다 뱉게 되면 이 복부를 호흡을 들이마셨을 때 이 복부 안에서 일어나는 압력들, 우리가 그 압력들로 허리랑 골반이 안정화가 생길 수 있는 거거든. 근데 그 안정화된 안쪽에서의 압력이 줄어들게 돼. 줄어드는 상황에 그 힘과 그 스피드와 무게를 내가 통제하기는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호흡은 어느 정도 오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의 호흡은 남겨두는 것이 좋고, 그리고 그 상태에서 짧고 굵게, 어, 소리를 내주면 된다. 이것이 아까 얘기했던 power breathing이, 어, 호흡이라는 거야. 자, 그래서 이번에 마지막으로 다섯 번을 연결시켜서 한번 해볼게. 하고 중간에는 팔다리를 털어서 몸에 있는 텐션을 한 번씩 다 빼주는 거야. 굉장히 이 파워 있는 동작을 하기 때문에 우리 관절에 순간적인 힘을 주고 압력을 주게 돼서 쉴 때 그 압력들을 풀어줌으로써 이 회복도 하고 다음 동작, 다음 운동에 대한 몸의 준비 상태를 만든다고 보면 돼. 그래서 오늘은 데드리프트, 그리고 데드리프트 통해서 스윙 동작까지 어떻게 보면 단계별로 할 수 있는 것들을 일단 소개를 해줬고, 사실 아까 얘기했던 그런 디테일들은 동작을 하나하나씩 끊어서 얘기를 해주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은 다음 영상에서 소개를 해줄게. 주먹 힘주고 가볍게 부러뜨리고, 자, 호흡 채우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그만. 오, 좋다. 그렇지. 잠깐 쉬었다가. 아, 좋아. 다음에 열 개.
네?
어? 열 개.